자, 그러면 현정님은 간장파잖아요.
아, 그렇죠.
저는 양념파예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양념이 여기도 이제 이말랑 할머니 가격 보세요.
음?
이 숫꽃게로 하는 이유는 일단 양념게장에는 알이 들어가면 너무 흐물흐물해져서 이 양념이랑 잘못 섞여서 맛이 변질될 수 있어요.
네. 음. 네.
근데 숫꽃게에다가 뭐 고춧가루, 청양고춧가루부터 시작해가지고 천일염, 뭐 여러 가지 양조간장, 대파, 양파, 생강, 통마늘, 물엿, 마른 청양고추, 생청양고추, 심지어 뭐 황태에다가 여기저기 여기저기 진짜 끌어모을 수 있는 끌어모을 수 있는 그 좋은 재료들 다 끌어모아다가
아하. 음? 음. 음? 진짜 좋은 거 다 넣었네. 네. <laughs> 와, 어서 뜯어요.
양, 네, 뜯어드릴게요. 와, 이거 이, 이 양념에는 밥 꼭 비벼야 돼요.
아, 진짜 양념 푸짐한 거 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이거 바로 이걸로 바로 오픈을 해, 하고 이거 오픈해도 되죠? 해동된 거죠? 이걸로 바로 이제 오픈을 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이 아래로 내려갈게요. 자,
양념 진짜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래로 갑니다. 자, 해서 바로 오픈해서 여러분들을 받으시는 그대로를 제가 보여드릴 텐데, 음?
음. 음? 숫꽃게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암꽃게에 비해서 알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살이 더 통통하게.
그치, 그치. 살이 더 많아. 알이 없는 대신 살이 더 많아.
어, 맞아요.
그쵸?
자, 지금 가격 만나보시는데 저희 꾸러미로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진짜 이, 삼천 원만 좀 더 하시잖아요.
음.
그러면 밥이랑 김이랑 계란말이까지 저희 같이 갑니다.
지금 어떻게 하시냐면 게장 꾸러미 하나 하시고 다른 게장 하나를 추가를 하시네요.
음?
어, 다른 게장 하나를 추가를 하시네요.
어. 왜냐면 도저히 고를 수가 없거든요.
고를 수가, 여러분, 얘 양념 진짜 맛있어요. 저희 어제 또 이거 촬영하면서 점심들을 냉면들을 그렇게 한, 한 사발을 먹더니만 내가, 내가 왜 한 얘기 기억나죠, 여러분?
<laughs> 심지어 매운 냉면 먹었어.
뭐 밥을 안 먹은 사람들 같네? 라고 할 정도로 이거 봐봐 진짜. 와.
아, 주연님 얼른 짜주세요.
나 이제 어떡해 진짜.
<laughs>
나 너무 좋아. 저 양념게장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자, 조준합니다.
조준. <laughs>
조준하고 쏩니다. 저 쏴요.
어.
살 뿌죽뿌죽 튀어나오는 거 보이시죠?
어, 어, 어.
이야, 이거 살, 이거 살 좀 봐.
아.
여러분 살 보세요. 이거 저 방금 뜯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받으시는 그대로예요. 자,
아, 이거는, 이거 맛없다고 하는 사람은 조금.
아, 다 어떡하면 좋지 이거?
<laughs> 저는 양념게장 안 좋아하는 사람이랑 친구 안 하겠습니다.
어, 손절하십시오.
네.
네.
<laughs> 손절하겠습니다.
해서 이거, 아, 여러분.
아, 여러분들 만나보 지금 요렇게 가실 거예요. 그냥 패키지로 이렇게 만-, 만나보시는 건데 양념게장, 간장게장 지금 어떻게 많이 들어오시냐면 뭐 꾸러미로 하나 하시고 추가를 많이 하신다고 합니다.
음. 밥 한 술 떠요, 현정님. 밥 한 술 떠.
아유, 그럼요. 밥 한 술 한잔 뜨고, 어우, 양념게장.
네. 아,
이거는 여러분들 손질되어 있어요. 손질된 숫게, 숫꽃게입니다. 데철로 돼서 자, 예쁘다.
저 말 너무 웃겨. 예쁘다.
<laughs> 으아, 저 살 나오는 거 보십시오.
현정님 밥 한 술 떠요. 네. 살, 제가 살 지대로 올려줄게요, 진짜.
밥 한 술 크게 떠가지고 이렇게 한번.
네, 밥 한 술 크게 떠서 지금 보시면,
음, 어우, 저 위에.
자, 양념게장 살 듬뿍 올려드렸어요. 자, 이게 다
아우, 나 영덕, 영덕 갈 필요 없다. 게닭을 누르는데 하트가 터지네요. 하, 여러분들 뭐, 뭐 있을까요? 뭐 저희 양념은 숫꽃게여서 양념에 알은 없습니다.
나도 먹어야지.
알 원하시는 분들은 간장게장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음.
와, 너무 맛있겠다. 옆에서 지금 드시고 계시죠?
와.
살 통통한 거 보세요. 여기에 진짜 맛있죠?
와.
자,
양념게장 어떡하냐? 와, 어떡해? 어떻게 해야 돼? 뭐 어떻게 해야 돼? 나 모르겠네, 오늘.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뭐 어떻게 방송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예.
진짜 맛있어요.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와, 잠깐만.
어, 양념게장 어떡하지?
아, 김 뿌려야 되는데. 아, 잠깐만. 이거만 먼저 먹어봐야겠다. 보시면 진짜 양념게장, 살,
올라옵니다.
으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안녕하세요. 양념게장입니다 하고 올라오죠. 와, 주먹밥에다가
이거 지금 주먹밥에다가 살 올린 거거든요. 양념게장 살 싸서.
너무 맛있어.
나 어설픈 반찬 열 개보다 이거 하나가 나을 것 같은데. 그쵸, 여러분?
와,
어설픈 반찬 열 개보다.
어우, 너무 맛있다.
이제 마이크 꺼주세요.
어우.
뭐 방송 못해, 못해.
<laughs> 와, 진짜 맛있다. 저 오아시스 많이 했잖아요, 주연님. 진짜 저 탑 투 안에 듭니다. 아, 진짜 탑 투 안에 듭니다. 와, 진짜 맛있어. 아니, 너무 살이 많으면 여기 뒤로 살이 나와. 뒤로 살이 나와.
방송 접어! 지금 한글이님.
방송 접어! 카메라 꺼! <laughs> 카메라 꺼!
아, 너무 마-, 여러분.
여기
음, 그러다가 다리 있잖아요.
먹느라 바쁘네. 응.
이 조그마한 다리도 놓치지 마세요.
아유.
이거
아, 그럼요. 거의 다 들어차 있어.
음,
아, 오늘 질문 폭발이네요. <laughs> 아주. 와, 진짜 몇 조각 들어있어요, 양념게장. <laughs> 부터 시작해가지고, 와.
조각으로는
네.
세보지는 않았는데 그람수가 팔백 그램이거든요.
응? 네.
양념까지 다 포함해서.
응?
그래서 한 일곱, 여덟 조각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숫꽃게입니다. 양념은 숫꽃게고요, 여러분들. 간장은 암꽃게여가지고, 음, 간장, 저기, 저희 간장에만 알이 있어요.
현정님, 내가
숫꽃게는 알이 없죠.
살, 이거 살이랑 저 주먹밥 하나 해가지고 현정님 하나 줄게요.
네.
이, 이, 이거 보세요.
아, 저 김, 김 꼭 해주세요, 김.
어.
이게 양념게장입니다, 여러분들.
자, 주먹밥에다 현정님 하나 줄게요.
너무 맛있겠죠? 자, 보시면은 되게 튼실해요.
응?
저희가 뿌린 건 깨밖에 없고요.
한번 거기서 짜주세요. 인사해주세요. 응.
어우, 진짜 여러분들 인사 한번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한 손으로만 짜도.
자, 여러분, 양념게장은 숫꽃게로 들어가야지만 아, 이 살이 많아요.
와, 이렇게. 맞아요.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그리고 살이 물텅물텅하지 않습니다.
어우,
흐물텅흐물텅하면 맛없어요.
쫀득하게 들어있어요.
쫀쫀하게 해가지고 내가 올려줄게.
자, 이렇게 해서 네, 여기, 여기.
해서 이렇게 해서 어 빨리 어, 어, 안 돼, 흘리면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전부 다 들어가야 돼. 해가지고 네.
아, 네네. <laughs> 방금 혼났습니다.
자, 어, 자, 현정 내가 먹어주, 먹여줄게.
네.
이대로 자 보세요. 자, 일단 구경하세요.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양념이 너무 맵지도 않고요. 그렇다고 너무 달, 달아도 비린맛 나거든요.
당연하죠.
게장에서.
줘봐, 줘봐.
적정해. 으아.
여러분들 이게 제철 꽃게의 힘이 이래요.
아우, 진짜 미쳤다.
살이 단단하죠? 자, 먹어요, 먹어요.
음.
너무 맵지 않고 그냥 칼칼한 정도.
이거 만들어서 팝시다, 주연님.
아, 이거 또 팔자는 얘기가 계속 나오네요.
음. <laughs> 만들어서 팝시다.
동호님도 그렇고 현정님도 그렇고 자꾸 오아시스로, 오아시스로 자꾸 장사하려고 그러는데, 음,
아우, 진짜 맛있다. 음, 매콤 달달하고 양념게장. 아, 저는 외가댁이 서산이라서 이거 할머니가 담그시는 거 많이 봤거든요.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음.
담글 때 보통 일이 아니야.
컷 넘어가면 입 정리해야 된대. <laughs> 알아요. 여러분 이해해 주실 거죠? 우리 입에 묻히고 먹는 거 어쩔 수 없어.
아, 정말.
이게 양념게장이랑 간장게장은
아, 뭘 그래요. 뭐 한두 one day two day도 아니고 뭐.
오렌지 동그라미 안에 쿠폰 받으시고, 여러분 쿠폰 받으시고, 그리고 꾸러미로 가신 다음에,
음. 아니, 와, 아니, 살이 아직도 있네.
꾸러미로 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 다른 게장 하나를 추가하시는 분들이 지금 많아요.
아우, 맛있다.
다른 게장 하나를 추가하시는 분들이.
음, 맞아요. 이 다리도 원래 살 없는 거 아닙니다.
이거
여기도.
실시간 또 짜드릴게요. 자, 양념 추천 진짜 여러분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요.
음.
이거 뽀로록 안녕하세요.
어머, 아.
뽀로록 뽀로로록. 와, 이거 어떡해.
아니, 이거는 뭐 살이 올라오는 게 아니라 살이 터지는 수준 아닌가요?
살 터지는 수준이에요. 이거 보세요.
와.
이쪽 살 보세요. 살. 살.
폭발, 폭발.
살 보세요. 어, 너무 좋아하세요. 양념게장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아, 그니까요.
요 바로 이제 또 뭐, 뭐, 먹기도 전에 입맛을 다셔 왜. 저 이런 사람 아니었는데 약간 변하는 것 같아요. 오아시스 하면서.
<laughs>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아니야. 너무 웃겨. 어우.
봐봐. 살이 흐물흐물하지 않으니까 씹히잖아, 안에서.
아유, 진짜 맛있겠다.
응. 씹히잖아요.
음. 아, 맛있겠다. 아, 먹어도 또 먹고 싶네. 양념 진짜 맛있고.
그래서 요 양념 찍어가지고 어, 자,
아. 주먹밥에 양념 찍어가지고. 음.
음.
이말랑 할머니 여러분들 막 되게 유명하시더라고요.
근데 성함이 어떻게 이렇게 귀여우세요?
<laughs> 이 말자.
앙 할머니? 말랑 할머니?
<laughs> 말랑 할머니 약간 요런 거잖아. 음. 어.
쪽파는 여러분들 뭐 게딱지 볶음밥 해 드시거나 아니면 밥 비벼 드실 때 쫑쫑쫑쫑쫑쫑쫑쫑 해가지고 참기름 둘러서 먹으면 향이 되게 좋아요.
음. 볶음밥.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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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이따 저희가 해드릴 거거든요.
향 너무 좋다.
해드릴 거거든요.
음, 음. 저도 밥 하나 퍼가지고.
자, 현정님 한 번 더 먹고 영상 보시고 영상 보시고 저희 또 간장게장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음. 좋습니다.
음?
네, 오늘 뭐 파티네.
어, 너무 맛있네요.
양념게장 뭐 살 올라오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거는 음, 이렇게.
두 손으로 짜야 돼. 그리고 저희가 방송이라 이렇게 짜고 먹고 이러지 실제로는 하나하나 다리 하나하나 잡아서 쪽쪽쪽쪽쪽쪽쪽 다 빨아먹고 끝냅니다.
음.
저희 여러분.
아우.
이렇게 게장으로 사치 부리지 않아요, 저희.
계속 나와, 계속 나와.
어. 와, 맛있네요.
음.
아, 근데 가격이 너무 좋다. 오아시스 가격이 일단 너무 좋잖아요.
아, 진짜 맛있다. 게딱지가.
음. 가격, 어, 소리. 이도 튼튼하다. 음.
<laughs> 아우.
꾸러미로 하세요, 꾸러미. 김가루 솔솔 뿌려주면.
꾸러미로 들어오신 다음에 꾸러미로 들어오시면 김가루, 밥, 계란찜까지 같이 갑니다, 여러분들.
음.
음, 삼삼하니 이 계란찜 같은 경우 저희가 많이 소개해드려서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그쵸, 그쵸. 음. 음.
어우, 너무 맛있다.
그쵸. 계란찜 갖다가 이거 살 짜가지고 비벼서 저희가 또 요리해드릴게요.
음. 네.
잠깐 계세요.
자, 우리 지금 뭐 밥 위에 올려 먹어도 맛있고 사실 뭐 아까 주연님 말씀하신 대로 열 반찬 그저 그런 반찬보다 이거 하나인가.
음, 음. 아, 이거 하나면 끝이에요. 어.
이거 하나가 진짜 최고죠, 여러분들. 자, 음, 저희 지금 게장 만나보고 계십니다.
그쵸, 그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희 새벽 배송으로 만나보시는 거 혜택, 혜택 한번 다시 한 개 말씀드려 볼게요.
어. 음?
본분을 잃지 않고 <laughs> 새벽 배송 밤 열한 시 이전 주문 시에 여러분들 이말랑 할머님의 너무 맛있는 양념게장, 간장게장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꾸러미로 들어오시는 분들 많으십니다. 지금 간장꾸러미, 양념꾸러미 한 개씩만 선택하시면 되시는데 꾸러미에 다른 맛 단품으로 추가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시거든요.
음? 그쵸.
오늘 그렇게 한번 만나보세요.
숙성을 여러분 한 열흘 정도 더 되면 더 맛있긴 하대요. 근데 바로 드셔도 맛있어요. 바로 드셔도 상관없이 맛있으시고요. 일단은 여러분 저희가 지금 막, 막 밥도 갖다 주시느라 이게, 이게 지금 우리 민정 피디님이 저희 방송 도와주시는데 저희가 하도 많이 먹으니까 <laughs> 보여드릴 이 게장이 계속 고갈되고 있어서 게장 그만 먹고 계란찜 좀 하세요 이래가지고 <laughs> 오아시스 친환경 맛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꾸러미로 같이 만나시거든요. 자, 언제나 인기가 많아요.
네.
야채 계란찜 언제나 인기가 많아요.
아,
여러분 이 아예 아시죠? 오아시스가 선택하는 계란들은 깨끗한, 깨끗한 자연 유정란으로 해서
음. 오아시스 계란 제일 유명하잖아요, 사실.
오아시스는 어찌 보면 오아시스가 유명해지기 시작한 게 정말 이 믿고 드셔도 되는.
음.
자, 보세요.
네.
반찬의 퀄리티가 이 정도란, 이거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쭉 해서 드시면 되는데
음.
애기들 너무 좋아하고요.
네.
애기들 너무 좋아하고요. 일단 요 계란찜은 입에 들어가는 순간 사르르 사르르 녹아요.
녹죠?
자, 그쵸.
어우, 유정란으로 만들었습니다. 오늘 요거 단품으로 들어오신 수도 있는데, 근데 오늘 게장이랑 같이 요 계란찜 먹으면
그러니까 이게 그거잖아. 양념게장으로 조금 이렇게 매콤한 입을 한번 딱 달래주는 게, 근데 실제로 게장집 가면 막 계란찜도 추가하시고 그러잖아요.
음, 헹궈주는 거죠. <laughs> 맞아요.
오아시스 계란은 정말
아우, 음.
진짜 이 부드럽게가 부드럽게가 음, 음.
약간 냉면 먹다가 계란, 냉면 안에는 계란 역할을 그걸 해주는 거죠.
데펴 드셔도 되고요.
음.
그냥 드셔도 돼요.
저희는 그냥 먹었어요.
그냥 뭐 차가워도 거부감이 없어요.
음.
데펴 드셔도 되죠.
크, 좋다. 음.
전자레인지에 돌리셔도 되는 용도예요. 음.
이거 진짜 라이브 가격 이천삼백 원인데 보세요. 유정란으로 만든 계란찜이에요.
그리고 위에 뭐 당근, 파 이렇게 다 올라가 있으니까 아, 나 차갑게 먹 약간 카스, 카스타드 크림?
음. 카스테라?
그, 그러니까 카스타드 크림 같은 계란찜 한번 이거 드셔보세요.
계란찜 한번 먹어볼까요? 여기, 여기 있어요.
드셔보세요.
여기 있어요. 계란찜 한번 먹어봐야겠다.
아, 있어, 있어. 드셔보세요. 와, 계란찜 나는 언제나 맛있어, 이거는.
이거는 이렇게 먹어도 맛있는데 오늘도 참 꾸러미, 저희는 꾸러미 참 궁합이 괜찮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음.
음. 음, 녹네, 녹아.
아우, 너무 맛있다.
말캉말캉하죠. 아까 양념도 먹고 간장도 먹고 조금 어떻게 보면 입안이 조금, 음, 감칠맛이 지금 많이 돌아있는 상태에서 계란이랑 먹으니까 다시 먹을 수 있어, 게장.
음. 음, 음.
<laughs>
아, 이렇게 한번 잠재운 다음에 다시 먹어야지.
음, 이게 한번 헹궈주는 거지.
꾸러미가 옳은 듯, 꾸러미가 답입니다.
음. 꾸러미가 답인 게 저희가 꾸러미를 만들 때 그냥 뭐 가격적인 혜택 뭐 이런 걸 생각하긴 하지만 궁합을 가장 중요하게, 중요하게 생각해서 꾸러미 구성을 저희가 만들거든요.
그쵸?
오늘 계란찜이랑 그리고 간장게장, 양념게장 궁합이 너무 좋습니다.
어?
음.
아우, 현정님 잘 먹어요. 잘 먹어서 인사한다.
인사한다. <laughs> 안녕.
자, 나는 양념게장이다.
<laughs>
나는 양념게장이다.
아, 너무 웃겨.
나는 숫꽃게다.
이삿갓 선생님이신가요? <laughs>
나는 양념이 맛있다. 자, 한번 짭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여러분, 저 이거, 이거 다리랑 이제 방송 끝나고 다 이제 점심 오늘 이걸로 먹어요.
음. 아우.
자, 나는 양념게장이다.
아니, 이거 한정식집 가면 솔직히 얼마예요, 조연님?
그리고 게장이 밑반찬으로 나오는 한정식집은 게장 조금 더 달라고 하기도 눈치 보여요.
<laughs>
반찬 리필도 눈치 보여요. 아시죠, 여러분?
아니, 근데 접시는 왜 이렇게 큰 거예요? 그런 고급 한식점집은 리필하기 좀 민망하게 쓰리.
아, 그러니까. 자, 자, 한쪽 더 짜겠습니다. 못 참겠습니다, 여러분. 그쵸?
네, 아우.
한쪽 더 짤게요.
요거 한 팩 안에 지금 다 들어있어요.
<gasps> 역대급 크다.
음.
와우! 여러분 오늘 접속자 수도 장난 아니고요.
음?
저희 오늘 여러분들 댓글 반응이 거의 옆에 계신 분들 같아요.
네. 음. <laughs>
건강하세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피디님 침 떨어져요.
자, 여기에다가 어우, 잠깐만.
<laughs> 음?
이거 어떻게 되니? 이제 장갑을 좀 벗고 잠깐만 계세요. 장갑 벗고 이제 비빌게요.
네.
어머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오늘 우리 장갑 몇 개 쓰는 거야? 몰라.
아, 몰라, 몰라, 몰라.
괜찮아. 몰라, 몰라. 뭐 어때?
응.
해서 여기 아까 제가 뿌렸던 것처럼, 음, 요거 쪽파, 쪽파 올라가요.
음. 쪽파? 오늘 쪽파도 꾸러미에 있어요, 여러분들.
요거를 이렇게 딱 해가지고 현정이 요 접시 한 번만 이렇게 잡아주시면, 어, 그렇게 잡아주시면 더 잘 보이니까.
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자, 여러분, 자, 어, 세상에 잘 보이시죠? 자, 쪽파 올라갑니다. 그리고 살 진짜 많죠?
와, 살 진짜 많다.
자, 김가루 솔솔.
이거 다 꾸러미에 있는 거잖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제가 현정님 먹는 동안 뭐 했냐면, 뭐 했냐면, 자, 계란 후라이 하나 했습니다.
음. 어, 또 뭐 하셨어요?
계란 후라이 하나 올리고요.
아우.
안에 지금 노른자 안 익었어요. 터트릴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 참기름까지 해가지고.
으아, 지대로다. 입맛 없으신 분들 요새 좀 많으시죠? 집에서.
요즘 뭔가 그냥, 아, 뭐 그냥 막, 신, 어, 계란, 어, 어, 터졌는데 여기 보셨어요?
처져, 처져. 어, 어. <laughs> 아니, 아니야, 마음이 급했어, <laughs> 우리 주연님.
아, 요 장면을 못 보셨네. 자, 흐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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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장.
흐른다.
자, 비빌게요.
노린자다.
노린자다. 나는 양념게장이다.
아우.
이거를 비벼가지고, 우와, 살 안에 살 장난 아니야.
아, 진짜 맛있다.
하, 여러분 정말 오늘은 반응이 전부 다 다 찐 반응이세요.
아니, 옆에서 화내신, 마-, 화내시지 마시고요, 민정님. <laughs> 옆에서 화내시는데요.
화내, 화내. 우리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여러분 화면으로 보는 것도 이렇게 힘든데.
바로 옆에 계시거든요.
어, 여기 안에 살이 투명한 강, 이 게살들이 보니, 보이니까, 어,
<laughs> 어, 카메라 감독님 전원 끄시면 안 되시고요. <laughs> 진짜 맛있겠다.
어떡해, 이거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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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여기 안에 살 막 다 숨어, 막 파여, 안에, 안에 막, 안에 막 살이 숨어 있어.
아!
게장. 근데, 자, 여기서 한 번 더.
자, 어?
자, 여기서 한 번 더 반칙.
어?
자, 여기서 한 번 더.
아, 짠다.
짠다. 한 번 더.
난 양념이다.
나는 양념게장이다.
양념게장 비빈 밥 위에 양념게장을 짜서 올린다고요?
와. 이렇게 해가지고,
어, 세상에.
어, 기절이네요, 여러분. 기절입니다.
와.
캬! <laughs>
아니, 오늘 참가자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와, <laughs> 무슨 덧글을.
한 입만! <laughs> 여러분, 유튜버들이 왜 양념게장, 간장게장을 선택해서 먹겠어요?
<laughs> 어우, 우리 주연님 평수 큰 거 보소.
역대급이에요. 진짜.
진짜 저 오아시스 지금 엘이이님은 <laughs> 채팅도 제대로 못 하시는데 <laughs> 게장 네익.
역대급이에요. 아, 근데 쪽파가 왜 들어가 있는지 알겠다. 그치?
음, 그죠?
아, 쪽파가 들어가니까
아.
그냥 게장 네일 아트? <laughs> 좀 닦아야 돼요.
<laughs>